안녕하세요. 아름다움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건강지킴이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어수주 교수입니다. 78번째 만남에서는 노안 자가 테스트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보통 40대가 되면 수정체의 탄력이 떨어지고 딱딱해지면서 두께를 조절하는 수정체 조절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가까운 거리의 물체를 보기 힘들어하는 노안이 발생되죠. 이러한 노안의 자가 테스트를 실시해볼까요? 첫 번째, 가까운 곳을 보다가 먼 곳을 보면 흐릿하다. 두 번째, 조명이 어두운 레스토랑에서 메뉴판이 잘 보이지 않는다. 세 번째, 휴대전화를 볼 때 안경을 벗는 것이 더 잘 보인다. 네 번째, 시야가 침침하다. 다섯 번째, 자신도 모르게 책을 눈에서 멀리하고 있는다. 여섯 번째, 용기에 붙어있는 제품 설명이 잘 보이지 않는다. 일곱 번째, 나이가 40대 이상이다. 자, 위의 보기에서 2개 이상 해당되면 의심 단계이고요. 4개에 해당되면 노안 가능성이 높은 단계라고 합니다. 6개 이상이면 노안으로 안과 진료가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뷰티건강디자인학과 건강지킴이 어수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